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식의 값을 다음 표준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. 이항분포 사백, K 밑에 있는 십분의 구 이걸 성공 확률로 잡았을 때 영 회, 일 회, 이 회, 성공 삼백사십팔 회부터 삼백칠십이 회 그리고 사백 회 이런 표가 있는 겁니다. 이항분포니까 합계는 일이 되는 거고요. 확률 변수, 확률. 자, 이런 표가 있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건 이 확률부터 이 확률까지 확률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인데요. 일일이 구하기 힘들죠. 이것만 보더라도 사백 combination 삼백, 삼백사십팔에 십분의 구에 삼백사십팔 제곱에 십분의 일에 사백 마이너스 삼백사십팔 제곱. 자, 계산이 아이고 뭐 수가 너무 크죠, 그죠? 그래서 직접 이 확률을 다 더하는 것은 무리고요. 자, 우리는 학습 내용에서 n이 충분히 크면 이항분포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라고 했습니다. 자, 평균은 엠피 사백과 십분의 구를 곱하면요, 삼백육십, 거기다 다시 엠피큐 십분의 일을 또 곱하는 거죠. 그러면 삼십육, 즉 육의 제곱이 됩니다. 여기서 x가 삼백사십팔 이상 삼백칠십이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면 근사적으로 이것과 이 확률이 같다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정규 분포에서 확률을 구하겠습니다. 그럼 삼백육십을 빼고요, 육을 나눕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이 z가 되고요. 삼백육십을 빼고 다시 육을 나누면 이가 됩니다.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일 확률이니까 영에서 이까지의 확률 영 점 사팔에 곱하기 이 하면 영 점 구육이 되겠네요. 정답은 일 번입니다.